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일찍 나오시네요.
네, 일찍 오셨네요. <laughs>
<laughs> 어?
떡집은 일찍 해요.
바로 있어요? 바로?
예.
네네, 바로 옆에 있어요.
바로 옆에요?
네.
오늘 몇 발자국.
아.
오늘 몇 발자국이요?
네.
아, 아드님이 음.
들어오세요.
우와.
아주 이렇게 뭐라 그러지? 바지런하시고, 예. 딱 그런 인상이 있으세요.
아니, 무슨 창고들이 이렇게 많아.
아, 이거 저희가 냉동 창고예요.
냉동 창고야?
예, 저희 냉동떡만 취급해서 냉동 창고가 주변에 가득 있어요.
어? 냉동떡이요?
어? 요즘은 삼겹살도 냉동만 취급하는 게 있잖아요.
어.
냉동떡은 우리가 상상이 잘 안 가는데?
그러니까요. 떡은 해서 바로 먹는 거 아니에요?
영하 이십오 도래요.
급속 냉동이면은 해동하면은 그 맛이 살아있겠네.
그쵸, 그대로죠.
음.
야, 급냉.
왠지 빨래비누 같은 느낌도 살짝.
그럼 여기서 지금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? 얼리는 시간은?
한 최소 네다섯 시간 이상 돼야지 꽁꽁 얼거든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어제 뭐 밤에 한 뭐 열한 시쯤 된 떡이라 오늘 이제 낮 오전에 포장하면 가장 좋아요.
네.
꽁꽁 얼은 거거든요.
냉동떡이라고 해서 오래된 게 아니고, 아.
그러니까요. 밤에 만들어서 바로 급냉을 해서 나가는 건가 봐요.
야, 돌인데요, 진짜?